자, 10번 문제 보면 부등식하고 나와 있는 요 두 식을 보면 얘네들은 지금 급곡선으로 주어진 방정식이지.
네. 네.
근데 보면은 얘네 둘 다 우리가 아는 급곡선이 아니야. 그래서 이제 이 급곡선을 결국 넓이라는 걸 계산을 하려면 대략적으로 추적을 좀 해봐야겠는데 여기서 두 급곡선을 각각 내가 실제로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 거야.
음, 네. 네. 네.
원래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이 세 개의 덩어리가 어디서 생기는지 대략적으로 짐작을 해서 그냥 세 배를 하면 되긴 하는데 어차피 이제 우리가 좀 급곡선을 정확하게 그려볼 기회가 되게 없다 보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정확하게 한번 얘를 그려보겠다는 거지.
네.
되나?
네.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지금부터 이제 여기다가 정확한 저 그림을 그려낼 거고 두 그림을.
네.
그리고 항상 우리가 급곡선을 그릴 때는 보조 그래프라는 걸 항상, 항상 그리라 그랬지.
네.
되나?
네.
그럼 여기서 나는 누굴 그릴 거냐면 사인 3세타를 그릴 거야.
네.
근데 얘는 주기를 보게 되면 2파이를 갖다가 3으로 나눠야 되니까 3분의 2파이가 한 주기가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얘를 2파이까지 그려내려면 요 덩어리를 한 주기라고 했을 때 요 덩어리가 지금 뭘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
네.
3분의 2파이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내가 얘를 갖다가 이 좌표 평면 위에 한 사분면이 돌아가는, 그러니까 2, 4분, 4사분면까지 한 바퀴가 다 돌아가는 그림을 그리려면 이 주기가 몇 번 떨어져야 되는 거야?
네. 네.
세 번 돌아야 되는 거야.
세 번. 네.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그려내라는 거지.
음, 네.
되나? 근데 여기가 3분의 2파이면 여기는 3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 덩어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
네.
6분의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6분의 파이. 네.
되나?
네.
그럼 봐봐. 이만큼이 6분의 파이, 이만큼도 6분의 파이, 이만큼도 6분의 파이, 이만큼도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네.
그러니까 이 그림을 전체를 다 그려내기 위해서 계속 간격은 어떤 간격마다 찍으라는 거야? 6분의 파이 간격마다 뭔가를 좀 이제 계산을 해보라는 거야.
6분의 파이. 네.
그러면 여기에 좌표 평면 위에 얘 이 전체를 갖다가 지금부터 6분의 파이로 열심히 전부 다 분할을 시킬 거거든.
네.
그러면 한 6분의 파이가 요쯤이라고 쳤을 때 6분의 파이를 한 번 더 가게 되면 3분의 파이잖아.
네.
얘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여기가 세타는 6분의 2파이라고 그냥 굳이 써볼게.
네. 네.
그리고 여기는 6분의 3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 각도는 여기서 이렇게.
네.
맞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여기가 6분의 4파이가 될 거고 여기는 6분의 5파이가 될 거고 여기는 파이가 되겠지?
네, 네,
뭐 그 밑으로는 굳이 안 쓸게. 그럼 여기서 봐봐.
네,
첫 번째로 이 보라색은 뭐였지? 2 더하기 3 사인 세타. 2 더하기 3 아닌데? 사인 3 세타. 얘를 한번 그려볼 거야.
네,
그럼 봐봐. 여기가 세타잖아.
네,
그럼 먼저 세타가 0일 때 지금부터 R값만 얘기해봐. 이 그림을 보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림을 뭐 보면서 얘기하긴 해야겠지만 전체의 R값은 나한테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는 거야.
네, 네,
세타가 0일 때 전체의 R값은 2지.
네, 네,
그치? 그리고 세타가 6분의 파이일 때 전체의 R값은 3이 되는 거고 여기는 다시 뭐겠어?
3,
2.
네,
그러면 여기는 R값이 뭐가 될까? 1이 되는 거야. 되나? 그럼 봐봐.
네,
지금부터 규칙이 생겼어. 2, 3, 2, 1. 2, 3, 2, 1, 2, 3, 2, 1, 2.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네,
지금부터 내가 이 각 점선마다 점을 찍을 건데 원점과의 거리가 계속 어떻게 바뀐다고?
네,
2, 3, 2, 1, 2, 3, 2, 1, 2, 3, 2, 1 하고 바뀐다고.
네,
그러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한 요점이 2라고 보면 2, 3, 2, 1, 2, 3, 2, 1, 2, 3, 2, 1, 2 하고 그리라는 거야.
네, 음,
그럼 이 동그라미 친 것들을 다 쫙 다 이어서 그리게 되면 그게 요 그림이 나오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쭉 이어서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2 사인 3세타인 거야.
음, 네,
되나? 자, 두 번째. 이 핑크색은 지금부터 얘를 그려볼게.
네,
그러면 얘는 똑같이 사인 3세타니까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핑크색은 지금부터 2 마이너스 사인 3세타를 그릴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r 값을 똑같이 얘기를 해보는 거야. 지금부터 세타가 0일 때 r 값은 얘는 똑같이 아닌데?
네,
그치, 3이지 여기는.
네,
3 빼기 이렇게. 자, 세타가 0일 때 이제는 3이지.
네,
3 사인 3세타가 1이 되면 2.
2,
그리고 여기는 다시 3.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되면 사인 3세타가 마이너스 1이 되면 그때는 어떻게 돼? 4가 돼버리는 거지.
음, 네,
맞아? 그럼 얘는 어떤 규칙이 반복되고 있는 거야? 3, 2, 3, 4. 3, 2, 3, 4가 반복되고 있는 거야.
네,
그럼 여기서 저 그림은 정확하게 3, 2, 3, 4.
되나?
네.
3, 2, 3, 4, 3, 2, 3, 4가 반복되고 있는 거야. 그럼 얘네들을 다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음, 음, 네.
되나? 그러면 문제에서 말하는 자, 둘러싸인 부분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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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야? 세 부분으로 나눠지고 있거든.
네.
그래서 그 둘러싸인 부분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금 내가 그림을 매우 개떡같이 그렸지만 얘네들은 서로 다 같은 모양이야.
음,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적분하면 되겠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한 다음에 3배 해주면 되겠지.
네. 네.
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한 다음에 이 면적을 계산해서 몇 배 해주면 돼? 6배 해주면 되는 거야.
네.
되나?
네.
그러면 요 포인트를 찾아봐야겠지?
네.
요 포인트는 얘네 둘이 처음으로 생기는 교점을 얘기하는 거지.
네.
그러면 3 마이너스 사인 3세타가 2 더하기 사인 3세타랑 같다라고 놓고 풀게 되면 2 사인 3세타는 1이 되어야 되니까 2로 약분하면서 2분의 1인 거고, 그러니까 3세타가 뭐가 되어야 돼?
네.
6분의 파이가 되어야 되는 거지. 맞아?
네.
그래서 세타는 뭐가 돼야 돼? 18분의 파이가 되어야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여기 세타는 뭐라는 거야 지금?
18.
18분의 파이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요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찾기 위해선
네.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적분한다는 거야? 18분의 파이부터 6분의 파이까지를 적분한다는 거야.
음, 네.
되나? 여기에 그 곡선의 원래 면적 공식에 뭐가 들어가 있어?
2분의 1.
2분의 1이 들어가 있고 이거 몇 덩이 계산한다고?
6.
6덩이 계산한다고.
네.
그리고 더 멀리 있는 놈은 요 놈이 더 멀리 있지.
네.
그러니까 2 더하기 사인 3세타의 뭐? 제곱에서 빼야겠다. 뭘 빼야 돼? 아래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는 3 마이너스 사인 3세타의 제곱이 아래에 있는 거지.
음,
이렇게. 요 계산을 쭉 해주는 건데 이거 약분하면 약분하면 3이지.
네. 네.
그리고 18분의 파이부터 6분의 파이까지 이거 쭉 전개해주면 4 더하기 4 사인 3세타에 더하기 사인 제곱 3세타잖아.
네.
여기에다가 이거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9 여기다 쓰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 사인 3세타인데 플러스 6 사인 3세타 이렇게 걸리는 거고 마이너스 뭘로 걸리는 거야?
네.
사인 제곱 3세타로 걸리는 거지. 사라지네 이렇게. 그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3배 이거 다 계산하면 18분의 파이에 6분의 파이 그리고 10 사인 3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5 d세타 이렇게 걸리는 거지.
네.
그럼 여기서 3세타를 t로 치환을 해주면 여기 18분의 파이랑 6분의 파이 들어오면 6분의 파이랑 2분의 파이로 튀어나오는 거고 d세타는 3분의 아니다.
네.
여기서 이 3을 써먹자. 3d세타는 dt가 되는 거니까 3d세타가 dt로 날아가면서 이 적분은 뭘로 바뀐다는 거야?
네.
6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10 sin t 그리고 빼기 5 이렇게 바뀐다.
네.
Dt. 그러면 얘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네.
근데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10 코사인 t고 마이너스 5t잖아.
네.
여기 6분의 파이랑 2분의 파이 들어가면 2분의 파이 들어가면 얘는 빵이고 얘만 살아남지.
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5파이에다가 더하기로 바꿔주고 코사인 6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5 루트 3 더하기 6분의 5파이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지.
네.
그러면 얘랑 얘만 더하면 되는 거니까 6분의 15지.
네.
그러니까 6분의 10파이인데 얘는 3분의 5. 3분의 5파이 더하기 5 루트 3이 최종적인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지. 3분의 5파이.
저거 부호가 마이너스인 것 같아. 3분의 5파이가.
3분의 5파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그치. 어우, 놀래라. 큰일 날 뻔했다. 마이너스 3분의 5 파이 더하기 5 루트 3. 그래서 10번의 정답은 1번인 거야.